자기야, 어찌 댕기고? 어? 어이구, 참, 자고 있나, 여기서? 자고 있나? 추운데. 어? 다 자, 엄마, 엄마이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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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야. 어쩌고. 어쩌다 이래 됐노? 다리를 다쳤는 것 같네.
어.
일단 병원에 가보자.
뼈가 부러졌는갑다.
병원에 가보자, 나리야. 어, 나리 병원에 가보자. 밥 먹던 나리다.
뼈가 부러졌나?
어, 있어라.
어, 그래.
나리야. 어, 괜찮다. 괜찮다. 있어라. 있어라. 진료받자. 누워있어라. 아, 나리야. 이모 목소리 알겠나? 나리야?
성격은 있어요.
나리야. 아이고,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있네. 그 진작에 좀 보였으면 빨리 병원에 왔지. 이거. 나리야. 응? 빨리 나아야 됐겠네, 자꾸. 나리야. 응, 새 말씀 잘 듣고 주는 밥 잘 먹고 주사 잘 맞고 있어. 응? 나리야? 나리야? 어이구, 아파서 그러고 있나? 누워있지? 나리야, 나리야, 조금 기운 차려봐. 이렇게 가면 이모가 미안했었잖아. 나리야, 미안하다. 늦게 발견해서. 사고가 이렇게 크게 났는지를 몰랐다, 나리야. <laughs> 나리야, 자꾸 길에서 고생만 하다 가네.
나리야, 미안하다. <laughs> 좀 더 찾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laughs> 미안해. 미안하다. 아휴. 자꾸 불쌍해서 웃자고. 나리야, 나리야, 이모 목소리 들리나? 나리야, 힘내봐봐. 선생님이 치료도 잘 해주실 건데 니만 힘내면 살 수 있는데. 응? 나리야, 힘내래. 알았지? 조금만 더 힘내봐. 응? 심장도 뛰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자발, 지, 자발식이 없어가지고. 지금 산소 이거, 코기.
아, 산소 호흡기.
응.
산소 호흡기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심장이 뛰는 겁니까? 어쩌고. 고생했다, 나리야. 고생했다, 나리야. 나리야, 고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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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다.
수바 천천히 먹어. 나리도 없고 항상 차 조심해야 된다, 수비야. 속이 상해 죽겠다. 아휴.